네, 안녕하세요. 하이하우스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벽진 빌라, 저희 사무실 옆에 있는 빌라입니다. 빌라의 싱크대하고 주방 타일하고 교체하는 모습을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지금 시공 전 모습입니다. 구석구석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PV판이라고 옛날에 많이 사용하던 싱크대인데 그래도 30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여기 고객님이 엄청 잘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. 억수로 깨끗합니다. 이거 보시면 속도 보시면 깨끗하고, 일단 철거는 해봐야 되겠지만 철거 전에도 지금 상태는 정말 깔끔하게 잘 쓰신 그런 싱크대입니다. 네, 지금 타일 밑작업을, 이 타일이 오늘 하루 만에 끝낼 거라서 타일 밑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타일 시공하고 그리고 싱크대를 시공을 하게 될 겁니다. 지금 싱크팀도 왔고 타일 사장님 지금 시야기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정말 정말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네요. 네, 지금 싱크대가 이렇게 철거가 다 끝났습니다. 지금 8시 반에 와서 지금 9시 30분 현재까지 싱크대 철거 끝났고, 이제 타일 사장님께서 이제 타일을 이쪽에 붙일 겁니다. 네, 타일 작업이 지금, 지금 시간이 11시. 타일 작업이 지금 끝나고 지금 매질을 넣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기존 타일 위에 이제 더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네. 이제 11시 한 20분부터 이제 가구 공사가 진행될 겁니다. 네, 지금 시간이 지금 시간이 3시 12분. 오전에 잠깐 다른 현장 좀 갔다 온다고 지금 가구가 거의 얼추 시공이 다 되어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예림 이제로 판넬에 쏙통을 지금 래핑지로 이렇게 시공을 하고 가고 후드 자리 후드까지 달았고요. 예. 그리고 여기는 매입형 C 채널로 들어왔습니다. 지금 대리석도 와가지고 지금 볼을 조립한 상태입니다. 조립해 놓고 나중에 구멍 뚫어서 이제 얹으면 됩니다. 그리고 이쪽에 키 큰 장 중간에 전자레인지하고 밥솥이 들어가고 상하부로 이제 수납장이 들어가게 되고 이제 양 측면에 이제로 판넬이 붙으면 이제 키 큰 장도 마감이 되는 겁니다. 지금 예상으로 한 5시 정도 되면 싱크 공사 완전히 끝나고 이제 마감 실리콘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. 이제 공사가 완전히 완료가 되었습니다. 그러면 다 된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또 여기는 파세코 후드로 이렇게 슬림 후드로 시공이 되었고, 그리고 이 집은 이제 하이 글로시 유광으로 이제 시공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가스레인지는 린나이 걸로 들어갔고, 이제 수조통, 그리고 하부 서랍 이렇게 되고, 내부 모습입니다. 사각 볼로 이렇게 시공을 하고 마무리로 이제 반짝이 실리콘까지 다 해드렸습니다. 자, 키 큰 장의 모습입니다. 네, 지금까지 이렇게 완료된 모습까지 보여드렸습니다. 자, 이렇게 했을 때 싱크대 총 금액은 300만원이고, 그리고 철거하고 그리고 타일 이렇게 해서 다 해서 370만원입니다. 뵙겠습니다.